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한 번째 문장.
彼は帰宅してから復習を始めた。
彼は帰宅してから、復習を始めた。
그는 귀가하고 나서 복습을 하기 시작했다. 기출어휘 일.
帰宅。
帰宅。
귀가. 기출어휘 이.
復習。
復習。
복습. 기출문법 일.
何々てから。
何々てから。
무엇 무엇 하고 나서. 기출문법 이.
何々始める。
何々始める。
무엇 무엇 하기 시작하다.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彼は帰宅してから復習を始めた。
彼は帰宅してから、復習を始めた。
그는 귀가하고 나서 복습을 하기 시작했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두 번째 문장.
友達に荷物を預かってもらった。
友達に荷物を預かってもらった。
친구가 짐을 맡아주었다. 기출어휘 일.
預かる。
預かる。
맡다, 남의 것을 보관하다. 기출문법 일.
何々てもらう。
何々てもらう。
무엇 무엇을 해봤다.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友達に荷物を預かってもらった。
友達に荷物を預かってもらった。
친구가 짐을 맡아주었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세 번째 문장.
ダイエットのために食事を制限させられています。
ダイエットのために、食事を制限させられています。
다이어트를 위해서 식사를 어쩔 수 없이 제한하고 있다. 기출어휘 일.
制限。
制限。
제한. 기출문법 일.
何々させられる。
何々させられる。
어쩔 수 없이 무엇 무엇 하다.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ダイエットのために食事を制限させられています。
ダイエットのために、食事を制限させられています。
다이어트를 위해서 식사를 어쩔 수 없이 제한하고 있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네 번째 문장.
その歌を聴かせてください。とても恋しいです。
その歌を聴かせてください。とても恋しいです。
그 노래를 듣게 해주세요. 너무나도 그립습니다. 기출어휘 일.
恋しい。
恋しい。
그립다. 기출문법 일.
何々させてください。
何々させてください。
무엇 무엇 하게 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その歌を聴かせてください。とても恋しいです。
その歌を聴かせてください。とても恋しいです。
그 노래를 듣게 해주세요. 너무나도 그립습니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다섯 번째 문장.
プレゼントをきれいに包んでおくね。
プレゼントをきれいに包んでおくね。
선물을 예쁘게 포장해 둘게. 기출어휘 일.
包む。
包む。
포장하다, 감싸다. 기출문법 일.
何々ておく。
何々ておく。
무엇 무엇 해두다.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プレゼントをきれいに包んでおくね。
プレゼントをきれいに包んでおくね。
선물을 예쁘게 포장해 둘게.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여섯 번째 문장.
留守の間はドアを開けないでください。
留守の間はドアを開けないでください。
부재 중에는 문을 열지 말아주세요. 기출어휘 일.
留守。
留守。
외출하고 집에 없음 부재 중. 기출문법 일.
何々ないでください。
何々ないでください。
무엇 무엇 하지 말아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留守の間はドアを開けないでください。
留守の間はドアを開けないでください。
부재 중에는 문을 열지 말아주세요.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일곱 번째 문장.
彼女の記録はプロみたいだ。
彼女の記録はプロみたいだ。
그녀의 기록은 프로 같다. 기출어휘 일.
記録。
記録。
기록. 기출문법 일.
何々みたいだ。
何々みたいだ。
무엇 무엇 같다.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彼女の記録はプロみたいだ。
彼女の記録はプロみたいだ。
그녀의 기록은 프로 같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여덟 번째 문장.
過去について話すのは難しい。
過去について話すのは難しい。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어렵다. 기출어휘 일.
過去。
過去。
과거. 기출문법 일.
何々について。
何々について。
무엇 무엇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過去について話すのは難しい。
過去について話すのは難しい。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어렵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마흔아홉 번째 문장.
会社では規則を守ることになっている。
会社では、規則を守ることになっている。
회사에서는 규칙을 지키게 되어 있다. 기출어휘 일.
規則。
規則。
규칙. 기출문법 일.
何々ことになっている。
何々ことになっている。
무엇 무엇 하기로 되어 있다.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会社では規則を守ることになっている。
会社では、規則を守ることになっている。
회사에서는 규칙을 지키게 되어 있다. 누워서 N3 합격하기 그 오십 번째 문장.
沖縄は美しい島として有名です。
沖縄は美しい島として有名です。
오키나와는 아름다운 섬으로 유명하다. 기출어휘 일.
島。
島。
섬. 기출문법 일.
何々として。
何々として。
무엇 무엇으로서. 다시 한 번 더 문장을 따라해 볼까요?
沖縄は美しい島として有名です。
沖縄は美しい島として有名です。
오키나와는 아름다운 섬으로 유명하다.